반갑습니다. 10월 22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스가랴서 8장 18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스가랴서 8장 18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넷째 달의 금식과 다섯째 달의 금식과 일곱째 달의 금식과 열째 달의 금식이 변하여 유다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되리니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다시 여러 백성과 많은 성읍의 주민이 올 것이라. 이 성읍 주민이 저 성읍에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나도 가겠노라 하겠으며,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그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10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포로 생활로부터 돌아오고 나서 유다인들이 겪었던 참혹함은 사실 생각하기조차 어려운 어려움이었습니다. 다 황폐화되었으니까 얼마나 척박한 땅에서 힘들었겠습니까? 그래서 유다인들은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아직까지 징벌이 다 끝나지 않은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게 될 때가 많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여쭤보죠. 우리가 계속해서 금식을 해야 합니까? 계속해서 회개를 하고 하나님께 돌이켜야 합니까? 그 예가 바로 여기서 얘기하는 네 번째 달, 다섯 번째 달, 일곱 번째 달, 열 번째 달의 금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유다인들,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하여 이제는 금식할 때가 아니고 이미 그때를 지나서서 하나님의 회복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을 세워가시는 모습을 목격하고 감사함으로 걸어가야 될 길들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금식의 때가 아니다. 기쁨과 희락과 즐거움의 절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죠. 우리가 흔히 예전부터 불렀던 찬양 중에 재 대신 화관을 머리에 씌운다, 이런 찬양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막 슬퍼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자책하고 있는 그 모든 상황, 이제 모든 징벌이 다 끝났으니 이제 더 이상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지 말고 화관을 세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 현실적으로 우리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길을 모색하라. 이제 이 말씀인 것이죠.
지금 그러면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이냐? 여기에 대해서 오늘 성경은 두 가지를 얘기해요. 뭐냐 하면 하나가 진리고 하나가 화평입니다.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라는 말씀은 진리라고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얘기하는 것이고, 화평이라는 것은 이웃들과의 관계성을 얘기합니다. 결국 무슨 말이겠습니까? 징계가 끝나고 회복이 있고 난 자들에게 드러난 특징은 모든 관계들이 다시 회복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깊은 내밀한 관계가 회복되고 주위 이웃들과의 관계가 회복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역으로 얘기를 하면 진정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그리고 기쁨 속에서 모든 걸 용서받았다고 하는 사람들은 주의 모든 공동체 속에서 사람들과의 관계성 속에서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된 것처럼 그렇게 회복되어가는 삶을 하나하나 살아가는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선교사님들이 이 땅에 들어와서 누구를 아는 사람이 있었겠습니까? 예, 조선 땅에 들어왔을 때 이 서구 선교사님들이 얼마나 많은 문화적인 충격을 받았겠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관계를 맺어가는 거잖아요. 계속적으로 사람과의 만남을 이뤄가고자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결국 무엇이겠습니까? 이것이 용서받고 그리고 온전함을 얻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마땅히 취해야 될 삶의 태도이기에 그 일을 그저 삶을 통해서 살아갔던 것이죠. 그것이 바로 선교사님들의 삶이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에겐 결국 이 세상을 향해서 마지막까지 희망을 놓지 않는 소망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심지어 성경의 말씀에 보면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오게 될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를 찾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무슨 뜻이겠습니까? 이스라엘의 회복은 단지 이스라엘 회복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건 주의 모든 열강들 또 열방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소중한 도구요 통로가 된다는 뜻입니다. 예루살렘이 거룩한 성의 모습을 갖추면서 이제는 그 예루살렘의 이 성, 이 산성을 바라보고 그리고 그 성전을 바라보면서 아, 이제 비로소 우리가 참 하나님을 경험하게 됐구나 고백해 가면서 이방들이 모여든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결국 그건 뭘 얘기하겠습니까? 유대인들이 결국 모든 인류들에 있어서 소망이 된다는 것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지역에 있어서 소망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제 신약시대를 살아간 우리의 표현으로 표현하고자 한다면 이거죠. 그리스도인들이 결국 마지막 희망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이유입니다.
그리스도로 인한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모두를 살리고 구원함에 대한 진실, 고백을 갖고 오늘도 담대히 살아가는 삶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결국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가장 아름다운 축복인 것이죠. 우리는 매 순간 이런 질문을 받을 때가 많습니다. 과연 교회가 이 세상의 최후의 희망이 될 것인가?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모든 인류에 있어서 희망이 될 것인가? 역사는 참 많은 부침 속에서 찬반으로 지금껏 이제 싸워가며 저희들에게 이야기들을 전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상황과 여건과 또 부정적인 일들도 있고 아픈 일도 있지만 그 가운데 우리가 마지막으로 고백해가는 것은 바로 이것이에요. 그 어떤 상황이 된다 할지라도 교회는 이 세대의 마지막 희망이라는 거예요. 교회를 구성하는 인간은 죄인이라 세상을 향하여 선한 능력을 발휘하지 못할 때가 있다 할지라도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치유하시고 교회를 통해 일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신다는 것을 우리는 굳게 믿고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대한 희망을 언제나 품고 가시길 기원합니다. 교회가 이 시대의 마지막 희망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하면서 오늘 교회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 생각하고 어떻게 우리가 세상을 향해 나아갈지를 고민해보고 그리고 어렵지만 하나 둘씩 방법을 찾아가고 실제로 할 수 있는 일들을 행해가면서 깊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영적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열방이 예루살렘을 향해 모여듭니다. 이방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전을 향해 모여듭니다. 이 꿈을 간직하며 오늘 살아가면서 넉넉히 이 시대의 제사장의 사역들을 잘 감당해 가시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꿈과 소망이 무엇인지를 예루살렘의 회복과 성전의 회복을 통해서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어떤 상황이 된다 할지라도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이 교회가 이 세대의 마지막 희망이 될 수 있음을 굳게 붙들고 행해야 될 일, 고민해야 될 일, 또 이루어가야 될 일들을 깊이 기도해가면서 찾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상 가운데서 아파하는 종들 함께하여 주시고 저들 가운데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친히 찾아가 주셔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하루도 기쁨 가운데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